아, 오늘 할 게임 바로바로 샤오샤오. 참고로 이미 플레이했기 때문에 티오님이 알아서 편집해주세요. 알아서 편집하자. 나는 난 아니 나도 몰라. 이거 티오님이 해야 돼. 내가 할 거 아니야. 어? 아, 난 몰라 난 몰라. 가자! 더, 더, 쳐, 쳐! Come on! Blue screen 또 뜨면 오늘 방송 안 한다. Blue screen 한 번만 더 떠라, 진짜. 오늘 휴방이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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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하! 오, B로 피했어, 지금? 굉장한 녀석. 하! 차, 차, 화! 봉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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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옆으로도 피하네, 막. 오, 옆으로 피해, 감히. One, two, three, four. One, two. 무기 들고 싶은데? 어! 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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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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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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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체력, 체력이, 오, 점점 어려워진다. 아, 십 단 콤보. 육 단이었다. 어, arrow 얻었어. 스킬 얻었네. 파란색 뭐 밑에 있는 이게 패턴이라고?
이건 뭐하는 똥게임이고.
갓게임이거든요. X, 따다다, 자, 자, 어, 무기 들고, 무기 들고 싶은데 이렇게, 아, 이해했어. 이해해버렸어. 좋았어. 이렇게. 후후. 다 이제 파악했다 이 말씀이야. 무기 들어와. 슉 슉 슉 슉. 차, 차, 파. 아, 이해했다. 다 깬 건가? 아, 여기가 next level인가? 여기지? 아, 여기구나. 오, 뭐야, 위에는 분노 게이지 비슷한 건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보스전이구만. 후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삼, 사사, 오십. 영어 모를 뻔. 아, 이 정도에서 끝나서 다행이다. 와, 더 때렸으면 영어 안 됐다. 후. 이거 되게 빨리빨리 한 판 끝나서 좋다. Arrow 쓰는 법 아시는 분? 키 아시는 분? 우와! 세네 번 나갔다고? 우와, 이거 뭐야? 오! 야, 좋은데 이거? 안 돼, 내 공. 공 내놔. 공으로 좋아, 공으로. 탱탱볼 권법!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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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좋아. 탱탱볼 권법!
죽었어! 죽었어! 한 명이 맞았어!
요요 권법! 아, 날라갔다. One, two, three. 탱탱볼! 와, 이번엔 무슨 무기 줄라나? 어, 저기 무기 창고 아니야? 저기로 가고 싶어. 저기로 가자. 아, 그만해. 저기로 가야 돼. 저기로 가야 돼. 저기로 가야 돼. 어, 이것은 내가 제일 잘 쓰는 무기. 이거지. 이거지. 야, 창술 좋았고. Wow, shit! 하후! 대간지다.
Arrow! 어딜 덤벼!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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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고 던지고 마지막. 좋았어. 이거 리얼 갓겜인데? 이거 가격도 싸잖아. 아, 내가 이런 거 숙제로 들어오면 진짜 재밌게 할 텐데. 너무 쉬워 보이는 건 기분 탓? 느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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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다가 오! 쫄? 쫄? 쫄 쫄 쫄 쫄 쫄? 바이. 어? 서바이벌 모드 언락됐다. 오, 이제 서바이벌 열렸다고? 다 열린 거야 그러면? 전체가? 서바이벌 해보자. 서바이벌. 어, 서바이벌. 아, 여기서 무기 같은 걸 정해서 갈 수 있는 거구나. 아, 이렇게 서바이벌 가자. 서바이벌 하면 끝까지 싸우는 건가? 나 죽을 때까지? 그것이야말로 꿀잼이지. 자, 제 목표 천 명 잡기. 천 명을 잡은 아빠킹 가자. 이번 생은 틀렸어. 다음에 다음에 해야 되지 않을까? 천바킹 가자. 가자 탱탱볼. 내가 제일 잘 쓰는 무기. 와우, 너무 재밌어 탱탱볼. 던지는 거 잡고 던져. 자! 와, 이거 뭐야, 개간지다. 돌아오는 거 보소. 무기 던져도 내 탱탱볼이 더 사기다 이거야. 활내놔. 오우 쉣. 아, 일반 몹한테 맞으면 너무 자존심 상해. 파란 애 잡으면서 얘 잡고. 아, 체력 너무 많이 달았다. 안돼. 천바킹 불가능인가요? 천바킹 가야 되는데 이대로 끝낼 수 없다. 저 게이지가 무엇을 뜻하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채우면 좋은 일이 일어나겠지? 채워진 거 아니야 이미? 왔다! 오! 갑자기 소드 모드! 와! 일선 멋있다. 체력! 아, 여기서 체력을 주는구만. 게이드? 그래서 체력 많이 얻어서 가야겠다. 최대한 많은 적을 섬멸하고 체력을 얻는 거다! 아, 안돼! 얻었는데 잃었어. 젠장. Come on! 체력 다 채우고 가겠는데. 어, 천바킹 가능? 천명을 뵌 남자 아빠킹. 제목으로 가장 적절하다. 게임 단점. 채팅을 못 봄. 정신없어가지고. 그만 때려라. 적당히 적당히. 오, 많이 잡았다. 와우, 컨트롤 좋았죠? 써야 되는 거구나. 초록색이 아니라 아, 노란색이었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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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아, 진짜 위험해요. 너무 위험한데요? 아, 안 돼! 아, 성검 엑스 칼리바! 아! 에. 아, 엑스칼리버. 아, 천바킹 하고 싶었는데 사백밖에 못했네. 천 명 배워보고 싶어요. Leaderboard? 아, 친구들 한 것도 볼 수 있어? 내가 삼 위야? 아, 갱복치 형이랑 티오님 몇 명 못 뺐네? 야, 내가 저거 넘는다. 마지막 도전이다. 천 명을 넘게 뵌 남자 아빠킹 가자. 가자! 천 명을 베도록 하겠다! 패턴도 이제 알았어.
차! 아, 한 대 맞으면 안 되지 지금. 아! 성검! X <laughs> 재결. 아! 아, 어떻게 사백을 못, 사백에서 못 벗어나가냐? 스킬빨 게임인가 이거? 아, 미치겠네. 아, 이거 자존심 상해가지고 계속하게 되는데. 아, 스킬? 스킬 뭔 스킬 있어 대체? 킬이 있네? 구십구 킬마다 주기? 깨고 와야 돼? 아, 좀 힐, 스킬 좀 얻어야 될 것 같아. 스킬 모양 돼 있는 거? 아, 이게 스킬 모양 돼 있는 거구나. 좀 얻어야겠어. 어, 스킬 얻었다. 오, 액티브야? 내가 이거 다 껴지네? 다 낄 수 있는 거예요? 아, 세 개, 총 세 개 낄 수 있구나. 아, 세 개까지 낄 수 있구나. 그럼 기본적으로 힐을 하나 넣어두면 좋겠다, 나중에. 세 개 얻은 상태로 해보자. 간다! 천 명을 잡은 남자! 아빠킹! 도전 성공하고 끈다. 처음에 무난하게 이 녀석들이 다가오는 것을 간단히 저지해주면서 처리하는 거죠. 폭탄! 느릿느릿하구만. 다 잡아. 원, 투, 쓰리, 포. 왼쪽 두 번. 탱탱볼 왔다! 아, 아, 내 탱탱볼 솜씨 보여줘야 돼. 아니, 못 보여줬어, 젠장. 어, 탱탱볼 왔다! 탱탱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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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지. 이맛의 탱탱볼 씁니다. 이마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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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지. 이거지. 와, 개간지다. 아, 날, 날, 날렸다. 까비. 어, 순조로워요, 지금 일단 시작은. 상당히. 잡아버리기! 땡땡. 아니, 제아의 종소리가 십이월인데 들리네? 날 공격할 수 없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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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세방 빠르게. 오른쪽, 왼쪽. 알고 있다구! 패턴 따위. 아, 젠장. 왜 파란색 이걸 싸우는 거야? 왔다. 소드 모드. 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 슝슝슝슝슝슝슝. 쎄요. 힐! 빠르군. 하지만 나의 반응 속도, 나의 반응 속도 가능하다. 요 정도쯤이야. 빨라 빨라. 빠르지만 반응, 오, 개빠르다 진짜. 너무 빠른데? 저기요, 여보세요? 저 어떻게 반응하니? 왼쪽에 날라온다. 튕겨. 그렇지. 좋아. 한 대 맞고 세 방. 오케이. 잡아. 아이 개 빡치게. 후후. 무기 얻고. 어우 쉣. 탱탱볼 왔어. 왔어 킹탱볼. 이거다. 아, 날렸다. 탱탱볼. 이걸 이용한다면 왼쪽에 파란색을 한 번에 잡고 칼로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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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탱탱볼. 또 탱탱볼 또 탱탱볼 또 탱탱볼 또 탱탱 또 탱탱 또 탱탱 또 탱탱 또 탱탱. 하! 많이 잡았다. 아, 위험해. 아, 되게 무기 온다. 잡았어. 던져. 완벽해.
이건 빠르게 잡고 곧 있으면 킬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옵니다. 왔어요. 이번에 쌍절곤 모드구만. 아, 젠장. 아, 얻기도 전에 이렇게 맞으면 안 된다고. 세 방 맞으면 풀리던가 네 방 맞으면 풀리던가. 더 나와야 돼, 더 나와야 돼. 더 먹어야 돼. 그렇지. 더 먹어야 돼. 체력 더 먹어야 돼. 버텨, 빠킹아. 버텨. 너의 동체 시력과 반응 속도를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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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어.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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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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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지마, 오지마, 이 자식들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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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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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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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체력 다 채웠다. 마지막에 원래 강해지는 법이지. 주인공 모드 각성. 아, 아이 젠장. 아, 이제 양쪽에서 오면 어떻게 때리냐. 오백 마리 잡았다. 오백 명 잡았어요. 선바킹 가나요? 잘 때리고 있고, 잡고 던져. Good, good, good. 아, 뭐야.
쭈빼기.
빠른 녀석 습 뚝배기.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다시 한번 체력을 채울 수 있는 그 구간이 왔어요. 그래서 최대한 많은 애들을 잡아야겠다. 아이 젠장. 아직은 여유 있어서 그렇게 빨리 때릴 필요가 없죠? 망했다. 와! 개빨라요. 잠시만요. 체력은 채웠어. 충분해. 이 정도면 훌륭하다고. 어. 아, 위기다. 꽤 위기다 이거. 와, 지금 진짜 엄청 힘들었어 방금. 천 명을 죽인 아빠킹 가자. 아우, 아우 괜찮아. 천 바킹 달성! 이천 바킹까지 도전? 가자구. 할 수 있단 말이야. 와, 개 어렵네 씨. 아, 제기를. 아, 다섯 목숨이다. 위험하다. 탱탱볼. 이걸 이용한다면? 이걸 잘 이용한다면? 아이, 젠장! 호. 아, 아, 힘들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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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체력 채워야 돼. 아, 되게. 아, 위기의 순간이 돼버렸다. 아, 괜찮아. 이 정도면 뭐 훌륭하다. 와, 애들 점점 빨라지는 거 보소? 너무 빠른데? 와, 진짜 너무 빨라! 와! 난이도 봐라! 아, 성검! 엑스 깔리마! 내 마지막 혼을 불태워주지! 내 마지막 영혼! 천사백 마리는 잡고 죽겠다! 하! 마지막 힘 성검으로 보여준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천오백 까비. 자, 이렇게 해서 천사백사십 명을 죽인 아빠킹. 그래도 이거 산 나의 친구들 중에는 일 위가 아닐까? 일 위! <laughs> 내 친구들 중 일 위. 와, 우승! 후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One Finger Death Punch 여기까지.
천사백 바킹 슈.